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키러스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제 샘소나이트 레드 가방이 하나 또 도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같이 소개해 보려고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가방은 저번에 제가 그 삼성 노트북 노트 S, Pen S, 예, Pen S, 노트북 펜 S를 구매했잖아요. 그거를 구매하면서 이벤트를 뭐 지금 뭐 아카데미인가, 예, 그 이벤트 때문에, 예, 그 3만원인가 이렇게 추가금을 내면 이렇게 샘소나이트 레드, 예, 가방을 하나 이렇게 주는 이벤트가 있어서 신청을 해가지고 받았습니다. 한번 같이 개봉을 하면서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볼게요. 자, 저희 아키러스PC 채널에서 없어서는 안 될, 예, 박스 뜯는 거, 코딱가키 또 등장했고요. 으쌰. 자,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자, 으쌰. 자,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꺼내볼까요? 으쌰. 나름 뭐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오, 가죽이 다 예쁘다. 한번 보니까 뭐 네이버 가격으로만 13만원, 14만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가방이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재질이라고 그러죠? 여기는 확실히 가죽인 것 같고요. 뭐 인조 가죽이겠죠, 뭐. 위에는 약간 천을 좀 예쁘게 수놓은 듯한, 수놓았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옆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두께는 한 15cm? 15cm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한 13cm, 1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등이 땀나도 뭐 이렇게 통풍이 좀 잘 되도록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메쉬 재질이라고 그래야 되나? 예, 메쉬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닫는 부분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바닥면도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뭐 이런 식으로 손잡이하고 지퍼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은데 디자인은 좀 약간 얄쌍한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안에는 오이, 뭐야 이거. 구겨지지 말라고 뭔가 이렇게 속에는 뭐 방수가 되도록, 네, 방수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이시나? 이렇게, 어이구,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어두워가지고 이거 뭐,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다가는 뭐 간단한 것, 뭐 지갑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집어넣긴 좋을 것 같아요. 얇은 지갑이나 뭐 이런 것들을 집어넣긴 좋을 것 같고, 자, 이 노트북 한 15인치까지는 이 노트북이 수납이 이제 된다고 하거든요. <clears throat> 15인치까지 노트북을 담을 수 있고, 아, 이게 조금 더 이렇게 확 벌어졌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이제 가방은 구겨지지 말라고 안에 이렇게 이제 뭐 종이 같은 걸 넣어서 주네요. 자, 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예요. 여기에 이제 노트북을 집어넣고 뭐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기에 정리해서 집어넣으면 될 것 같고, 또 여기 하나 더 수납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또 여기 숨어 있어요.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로 속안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금 더 벌어졌으면 좋았을 건데, 에이, 아쉽네요. 여기에 수납 공간이 하나 좀 숨어 있고, 요거는 자, 뭘까요? Warranty, 백팩 warranty, 뭐 품질 보증서네요. 이 제품은 자, 이렇게 노트북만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타블렛 PC를 뭐 보관할 수 있는 따로 새로운 뭐 수납 공간은 없어요. 요 가운데 쪽에, 자, 가운데 쪽에 여기 주머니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여기에 뭐 간단한 메모지라든지 뭐 볼펜 같은 걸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은 노트북 하나, 그리고 조그만 뭐 바지 뒷주머니 같이 생긴 그런 조그만 주머니 두 개, 여기 지퍼로 열리는 수납 공간 하나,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여기 지퍼로 돼서 이 부분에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그리고 큰 거 6개, 6가지 공간밖에 없네요. 뭐 이렇게 뭐 많은 물건은 아니고 딱 노트북에 관련되고 뭐 이렇게 사무용으로 회사 다닐 때 간단하게 들고 다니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뭐 어디에 벽에 걸어 놓으라고 이런 손잡이도 있네요. 자, 이렇게 사은품으로, 상품은 아니죠. 어떻게 보면 좀 많이 할인된 가격으로 요 샘소나이트 레드 가방을 오늘 도착을 했네요.
자, 이것으로 오늘 가방 뭐 갑자기 와가지고 가방도 한번 뭐 이렇게 열어봤는데요. <clears throat> 이렇게 가방도 한번 개봉을 해봤는데 뭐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